옛날 영종도에 가난하지만 마음만은 부자였던 어부 손씨가 살고 있었습니다. 음력 사월, 어부들은 연평도로 조기를 잡으러 떠났고 손씨도 그물을 내렸습니다. 기대하며 그물을 올렸지만 조기 대신 나온 것은 이끼 낀 돌부처 한 구. 이게 뭐람. 손씨는 돌부처를 다시 바다로 던졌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세 번째도 그물에는 조기 대신 돌부처뿐. 손씨는 빈배로 집에 돌아옵니다. 그날 밤 백발의 도사가 꿈에 나타나 말합니다. 그 돌부처는 백운산 아래 용궁사에 있어야 할 뿐이다. 내일 다시 건지거든 태평암 위에 모셔라. 다음날 새벽 손씨는 다시 바다로 나갔고 그물 속에는 또다시 돌부처. 손씨는 꿈을 믿고 돌부처를 영종도 태평암 위에 모셨습니다. 그날 이후 물고기는 날마다 넘쳐났고 손씨의 집안은 대대로 번창했습니다. 하지만 태평암 근처 한량 하나가 장난삼아 돌부처에게 활을 쏘았습니다. 그 화살이 돌부처의 오른팔을 맞추는 순간 떨어진 팔은 다시 붙고 손에는 약병 하나가 들려 있었습니다. 활을 쏜 한량은 그 자리에서 즉사하고 말았습니다. 세월이 흘러 돌부처는 다시 용궁사로 모셔졌습니다. 그 이후 돌부처 손의 약병으로 많은 병자가 치유